3월 22일 화요일 오늘장 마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기관의 매수에 2700선을 다시 회복, 코스닥 역시 오름세를 나타냈는데요. 매주 화요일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우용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시장에서도 전일과 마찬가지로 비료 관련주 등 농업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세계 곡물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사료 관련주들은 이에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세계적인 밀 생산국인데요. 두 나라의 의존도가 큰 밀과 보리 가격은 개전 이후에 각각 21%, 33% 올랐고요. 그 여파는 사료용 원재료 수입 가격에도 영향을 미쳐서 사료 가격도 급등 중입니다. 현재 미래생명자원이나 한일사료, 팜스토리 등이 급등을 보였고요. 이 외에도 농기계 관련주들까지도 급등을 보이면서 전체적인 섹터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현대사료는 최대주주 변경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이틀 연속 점상을 기록을 했는데요. 당분간은 이 강세가 어느 정도는 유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미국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연설로 인해서 미증시는 조정을 받았고요. 그러면서 국채금리가 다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상황은 지속적으로 악화되면서 전체적인 시장 투자 심리에 부담을 주고 있는데요. 지난주 지수 상승에 대한 부담으로 미증시는 하락을 보였지만 우리 증시는 오늘 상승을 이어가면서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번 주는 그간 상승폭에 대한 어느 정도의 수익 실현의 모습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숨고르기 장세를 예상하면서 단기적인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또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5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